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화이트 리스트 그리고 우리의 미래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일본의 화이트 리스트, 즉 수출 절차 간소화 우대국 명단에서 배제됐습니다. 그동안 일반 포괄 허가를 받거나 허가 면제를 받았던 1120개 품목이 개별 허가로 전환돼 앞으로는 수입품을 어디에 사용할지 등을 일일이 증명해야만 한국으로의 수입이 가능한 정책입니다. 동서남북 구독자 여러분, 한국과 일본의 숙명적 관계, 우리는 축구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한일전, 우리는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숙적 일본이라는 표현을 말입니다. 운명적 관계이면서 영원한 라이벌, 그러면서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반드시 승리를 해야만 국민 모두가 경기 당일날은 물론이거니와 당분간 편안한 밤을 지내게 되는 구조입니다. 만약 패한다면 온 나라가 나라를 빼앗긴 정도의 아픔으로 모든 것이 낭망, 바로 그 자체입니다. 저는 정치적인 사건을 거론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 미래의 생존과 경제의 부담감을 토로하고자 합니다. 국토의 70% 이상이 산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국토의 남쪽 지역은 지하 자원이나 천연 자원이 별로 없어서 원자재를 들여다 가공하여 제품을 수출하는 수출 드라이브 정책으로 오늘의 선진국 문턱까지 진입하여 그나마 대부분의 국민이 잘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권이 바뀌면서 세계의 정세를 제대로 간파를 하지 못해 국가의 재정 고가는 파탄으로 치닫고 있으며 주변 강대국의 호시탐탐 우리의 영토와 우리 국민들을 시험하며 우리의 국력 분열을 조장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만약 신소재 개발의 실패와 반도체 산업과 자동차 산업의 수직 하강 국면이 발생하면 대한민국이라는 배는 나아갈 지표를 상실하고 망망대해에서 표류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 먹거리를 선진국과 주변의 열강들이 우리를 작심하고 겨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갈림길과 성장과 붕괴 사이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벌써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률은 지속적으로 하향 조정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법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20년 전의 IMF 사태와는 비교가 안 되는 커다란 파고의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장 대한민국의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이 전망한 성장률이 2% 아래로 내려갈 것이라고 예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동서남북 TV 채널에서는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국내에서 힘든 일자리를 찾지 말고 이번 위기를 기회로 해외로 눈을 돌려보시라는 방법입니다. 특히 미국으로 1인 기업과 프리랜서 기업을 설립하고 미국을 포함 전 세계 글로벌 마켓을 두드려야 할 찬스가 도래했다고 생각합니다. 두려움과 해외라는 공포가 걱정이십니까? 저희 동서남북 그리고 사방천지 기업의 전문 세미나와 클래스를 통하여 해외로 나오시길 권면드립니다. 벌써부터 수많은 지원자들이 저희 동서남북 TV 유튜브 동영상을 통하여 미국의 1인 기업과 프리랜서 비즈니스를 설립하며 전문 지식과 노하우를 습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책도 대한민국의 경제와 미래의 생존 전략의 일환이 될 것입니다. 동서남북 구독자 여러분, 힘들수록 쉬어가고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 살아오면서 쉬운 일도 없지만 이루어지지 않을 일도 없습니다. 언어와 문화 때문에 해외로의 진출을 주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스마트폰 시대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웬만한 글로벌 기업들은 화성을 정복하네, 달을 왕복하네, 우주로 진출하네 등등 소리 없는 우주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우리는 과연 무엇을 위하여 존재하고 있습니까? 우리 젊은이들의 꿈을 묶어두려는 정치가들의 안일한 생각과 미래의 꿈을 선점도 못하는 기업가들의 근시안적 사고방식으로 청년들의 선호도가 오직 안정적인 공무원 직업 그리고 공공기관이라는 통계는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되었다는 생각뿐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무엇이라도 얻을 수 있습니다. 해외로 나오십시오. 해외의 한민족이 700만이나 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벗어나 글로벌 마켓에서 여러분의 미래의 먹거리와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둘째, 해외든 국내든 그리고 우주 밖이든 이제 힘을 한 곳으로 모아야 우리 민족의 생존이 존속될 수 있습니다. 뭉치지 않으면 모두 전멸합니다. 왜 정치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하여 백성들을 편가르기 할까요? 이 세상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들의 사리사욕은 근본도 틀렸고 주장도 이치와는 전혀 다른 일종의 괴리입니다. 백성을 포로로 그들만의 사익 편취 리그를 벌이고 있는 자신들의 앞날은 불보듯 뻔한 스토리입니다. 지난날의 역사를 살펴보면 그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반드시 당할 것입니다. 백성이 무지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좁은 나라에서 안주하지 마시고 함께 공유하며 함께 일하는 사방천지 동서남북으로 진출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넓지만 차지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 선조들의 아름다웠던 품앗이 방법을 활용한 저희 동서남북과 사방천지의 시스템을 활용하셔서 해외 글로벌 시장으로 또한 우주 밖으로 진출하시는 동서남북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중국 사자성어의 우공이산이란 의미를 되새겨 보시고 우리의 세대에 이루지 못해도 우리의 후손들 세대에는 이룰 수 있도록 우리의 노력이 지금 필사적으로 필요할 시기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동서남북의 충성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